오늘도 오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멘.
가볍게 성경을 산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성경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흘러가는 또 하나의 그 흐름이 의인입니다. 의인. 그래서 어, 첫 번째 등장하는 의인은 노아죠. 그래서 어, 그 노아는 의인이었고, 그 정말 하나님이 그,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런 그 은혜를 주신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 어, 그 노아를 통해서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의인의 그 시작이 이제 표현상으로 출발이 됩니다. 그래서 쭉 뭐 욥 의인, 동방의 의인 욥 나오고 또 뭐 아브라함 나오고 쭉쭉쭉 내려가고 신약까지 쭉 이어집니다. 신약까지 이어져서 이제 또 보면 그 그날에 의인들은 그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의인이 쭉 이어져 가요. 근데 우리말에는 그냥 구약에도 노아도 의인이요, 신약에도 의인이요, 다 그냥 의인인데, 엄격하게 말하면 구약은 히브리어를 쓰고 그 신약은 헬라어를 쓰기 때문에 일단 단어 자체는 틀립니다. 그래서 그 구약에서 사용하는 의인이라는 말은 차디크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어, 그 말은 윤리적, 도덕적 어떤 표준, 뭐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구약에서의 의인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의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그래서 내가, 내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그 두려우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어, 그것이 의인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신약에서는 헬라어로다가 그 말은 디카이오스라고 하는 말로 표현되는데, 이건 좀 그 의미가 조금 좀 또 달라집니다. 그 같은 우리말에서는 같은 의인이지만, 그래서 신약에서 의인은 보면은, 어, 생각하는 거나 느끼는 거나 행동하는 그러한 그 방식이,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어쩌다 한번 그렇게 느끼고 어쩌다 한번 그렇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가 체질적으로 방식이 하나님의 뜻하고 잘 부합되어진 그러한 어떤 그, 그래서 더 이상 뭐 참 뭐 아무 걱정 없이 그냥 그 길을 곧바로 쭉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예, 신약에서는 디카이오스 의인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의인은 예수님 한 분밖에 사실은 없죠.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 이 신약의 의인은, 구약의 의인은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크고 두려우심 앞에서 그, 그 어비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의인이었다면은, 신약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람입니다. 이 방향성이 상당히 달라요. 그러니까 어, 구약은 공로입니다. 내가 내 공로로다가 하나님의 뜻을 그 살펴드리고 이루어드려서 그래서 공로가 돼요. 욥기서 같은 데 보면은 이게 공로기 때문에 어, 그 구약의 의인의 그 사, 사상 속에는 내가 구제하고 선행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표준에 적합한 그런 삶을 살았다, 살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재앙이나 심판의 때에 하나님 앞에 그것을 구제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어, 은혜는 값없이 주어지는 거예요. 은혜는 값없이 주어지는 건데 이 공로는 이건 대가입니다. 대가. 내가 그렇게 그, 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표준에 입각해서 선행을 하고 구제를 하고 말씀을 어, 순복을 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나에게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대가성이 있는 뭐 그런 의미가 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신약에서는 사실은 또 그렇진 않죠. 근데 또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이 이게 이제 우리를 어렵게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현재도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그 이제 어 심판의 때에 양과 염소로 이렇게 두 떼로 나눕니다. 그래서 양은 오른쪽에 이렇게 들어가서 아버지의 영광의 나라에 참여하는 그런 그 영생의 복을 얻게 하고, 염소는 왼쪽으로 보내줘가지고 저주를 받은 자들아 영벌에 들어가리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갈라놓는데, 그 가르는 기준이 뭐냐면은 평소에 그 그러니까 저 아주 그 뭡니까 지극히 보잘것없는 작은 형제 하나님께 한 것이 그 임금한테, 임금이 지금 거기서 임금은 하나님을 임금이라고 지금 비유를 해서 나와지는데, 내가 주, 주릴 적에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네가 나를 어, 돌아보았다. 그러니까 이 의인들은 양쪽 양의 무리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어, 제가 언제 그런 적이 있습니까? 저는 그 임금님을 그렇게 어, 뭐 참 주리실 때라든지 뭐, 어, 저, 그 힘, 힘드실 때라든지 옥에 갇히실 때 돌, 돌아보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내 형제 중 작은 자 하나인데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양떼로 보내요. 근데 반대로다가 또 염소로 돌아가는 친구들은 우리가 언제 어 뭐 임금님한테 그렇게 그 뭐 안 했습니까? 그러고 또 대드는데 그 역시 또 작은 자 하나한테 하지 않은 것이 나한테 하지 않은 거라 하면서 그렇게 해요. 그리고 보면은 어떤 선행을 하고 구제를 하고 그렇게 그, 어, 사랑의 어떤 그런 그 수고를 한 그러한 것에 공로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나뉘어진 것처럼 그런 뉘앙스도 줘요. 근데 그런 뉘앙스가, 어, 그 아브라함에게도 그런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이제 그 갈대아 우르 그 저를 떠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조카 롯을 데리고 이렇게 이제 나와서 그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해서 그가 이제 그를 가는 도중에 뭐 그 짐승들이 많아지고 이제 하니까 같이, 같이 함께 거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내가 우하면 내가 우하겠다고 롯에게 우선권을 주잖아요. 그래서 롯이 이제 그 소알 그쪽 평야가 기름진 평야 그러니까 그쪽을 선택해서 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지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가 상당히 그, 어, 아주 음란하고 뭐 타락한 그러한 그것이 그 부르짖음이 통해서 하나님이 과연 내게 드-, 들리는 이 부르짖음이 사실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확인하겠다고 내려와셔서 그 확인하셔서 이제 볼 때 그때 이제 그 아브라함에게 그 일을 알리시잖아요. 알리는데 아브라함이 거기서 이제 하나님하고 어, 딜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흥정을 하는 것 같이 해요. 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근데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이 악인과 함께 의인을 멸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지시 대들어요. 그 만약에 그 성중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다면은 그 오십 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악인들하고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멸하지 않겠다. 오늘 이게 본문 말씀입니다. 여기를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 가운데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도 의인을 찾고 계세요. 의인을 목마르게 찾고 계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찾으셔야지. 당신이 인정하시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어야지 하나님은 당신의 이 역사를, 어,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육신이 없으세요. 어떤 형체가 없으세요. 근데 이 땅에서 그 통치하시려면은 아마도, 아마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적은 없는데 이런 육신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셨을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늘에서 얼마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시지 않고 사람들을 찾으시고 당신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귀를 일을 멸하는 일도 하시고 어떤 성령의 능력을 행사하는 일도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를 이뤄가시기 위해서 찾고 계세요. 지금도 찾고 계시는데 그때도 오십 명을 찾으셨어요. 모르실 뜻이, 모르실 것이 없는 하나님이시니까 다 아셨을 테지만 그래도 그렇게 갈급하게 간절하게 찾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뭐 다섯 명이 모자라서 마흔다섯 명밖에 안 된대, 안 된다면 그래도 멸, 그 소돔 그 고모라를 멸망시키겠습니까? 또 그러잖아요. 어, 그거 다 용서하리라. 사십 명이 된다면요. 용서하십시오. 또 한 번만 말씀할게요. 삼십 명이면 어떻게, 어떻게 하실래요? 죄송하지만 참 몇 명 없지만 그래도 또 한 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스무 명밖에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열 명까지 결국은 열 명을 못 찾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이렇게 멸망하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아, 제게 들려오는 어떤 그, 제게 느껴, 느껴지는 느낌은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내게 선한 것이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뭐 칭찬받을 만한 못해도 그래도 봐주실 만한 것이 한 오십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요런 마음이 나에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찾으셨는데 오십을 못 찾으세요. 내 안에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하나님이 그, 그, 그 어떤 것들을 통해서 당신의 것들을 그 맡기실 만한 것을 오십을 못 찾으셔요. 그러니까 끈질기고 집요하죠. 아, 참 죄송한데 다섯 개가 모자라면 어떡하십니까? 제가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도 하나님은 저한테서 마흔다섯 개를 못 찾으세요. 계속해서 그러면 아, 미안하기도 하고 체면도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또 하나님 앞에서 계속 끈질기게 그럽니까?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건방 떨었네요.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물러날 법도 한데 저는 안 물러납니다. 사십은 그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사십 없죠? 설마 설마 삼십은 그래도 뭐 없습니다. 이십 없어요. 십 없어요. 결국은 나는 하나님이 지금 내 모습 이대로를 하나님이 그대로, 아 그래, 너는 정말 내 사람이야. 너는 정말 나의 영광이야. 내 거룩이 너에게서 지금 어, 표현되고 있어. 어? 나로 말, 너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나의 일을 얼마든지 너한테 위임할 수 있겠어. 어? 너가 그 하고자 하는 것이 내 뜻이 하고 잘 그 부합, 부합되기 때문에 나 아무 염려 안 하고 내 일을 아주 전폭적으로 너한테 맡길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것을 찾질 못하셔요. 찾질 못하셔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듯이 내 안에서는 선한 것을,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그 선언이 결국은 로마서에 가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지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절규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의인이라고 하는 흐름이 구약에서 이제 차디크로 시작을 해가지고서 거기는 그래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어떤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이렇게 했지만 결국은 최종 결과는 그러한 공로로다가 인정받을 수 있는 것도 없었고, 이제는 은혜가 아니면은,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신득의가 이제 드디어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워서 의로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그러한 사람이 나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성숙을 해서 그만큼 어 어떤 믿음이 어 참 온전해져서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는, 인정하시는 그런 의인이 된 게 아니고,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나에게 의로다가 여겨주시는 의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꼭 그 염소와 그 양을 나누는 것처럼 나의 어떤 그런 공로로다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에, 하나님의 표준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들을 지금도 우리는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그런 차이를, 어떤 그런 걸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 이제 의인의 반대는 항상 보면 악인이 나오잖아요. 악인. 이 악인은 또 불의한 자를 갖다 악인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은 우리 뭐 우리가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악인이라 그러면 이제 뭐 뭐 뭐 어떤 뭐 폭력배라든지 무슨 뭐, 뭐 살인자라든지 강도라든지 무슨 뭐 뭐 이런 어떤 나쁜 어떤 그러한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그럴 수 있는데 악인이죠 물론. 근데 이제 그 불의한 재판장 얘기가 나오잖아요. 불의한 재판관이 어느 도시에 있었는데 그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것이 인생에 합당한 자리인데 불구하고 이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은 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선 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서부터 시작해가지고선 하나님 뭐 계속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어 그, 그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정말 항복하는, 굴복하는 뭐 그런 부분들은 또 많이 부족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가지고선 이 의롭다 하는 것들이 이제 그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우리가 의로워질 수가 없는데, 이 불의한 재판관을 보면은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을 무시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도 하나님은 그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면서 우리 하나님 관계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어, 교회도 그 몸 안의 지체들 간에 서로 어떤 그런 그, 어, 그 건물마다 연결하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져가는 그런 생명 공동체 안에 그런 지체들인데, 이 불의한 재판관은 어, 사람을 무시하는, 그러니까 사람을 뭐 이용의 대상이나 아니면 자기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래서 뭐 그렇게 그 하나님의 형상을 그 안에 가지고 지니고 있는 그런 그 사람으로서 그 존중을 하지 않는 그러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믿음 안에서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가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안경을 쓰고선 이웃과 형제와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바로 바라보면은 뭐 냄새나는 것도 보이고 부족한 것도 보이고 뭐, 뭐, 뭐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보일 수 있고, 내가 내, 내 기준에서 내 시점에서 보니까. 근데 이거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이게 믿는 이의 그 관계예요. 그런 관계에서 그런 예수님을 통해서 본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고 뭐 나름대로 뭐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러는 것들이 아마 많이 달라질 거예요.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판관은 사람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재판관이죠. 그 악인은 이 의인하고 대립되어지는 악인의 개념은 그런 거라고 봤을 때, 아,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은 지금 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측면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지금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내 의가 아니고 예수님의 의가 내 의예요.
아멘.
내가 의로울 수는 전혀 없어요. 근데 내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것들을 처세를 하기 때문에 이제는 내 의가 쓸모가 없고, 쓸모가 없다는 것은 아까 아브라함이 하나님하고 뭐 이렇게 거래하듯이 한 그 얘기했듯이 내 안에는 냄새나는 것하고 썩은 것하고 뭐 하나님 보시기에 어? 역겨운 거는 디글디글 들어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것은 우리 육신 안에는 없어요. 내 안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의 그 의, 그리스도의 그런 거룩, 그리스도의 기도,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믿음, 뭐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그것이 내 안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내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내 의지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내 감정대로 느끼려고 하지 않고 어떤 내 방법대로 뭐 뭐 뭐 계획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어진, 그래서 생각하는 거나 느끼는 거나 어떤 그 행동하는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하고 아주 잘 일치화되어진 방식이 내 안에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아멘.
로봇처럼 그냥 이렇게 아 순종 모드로 딱 하면은 무조건 내가 순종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제가 어느 시청에 들어갔더니 시청에 그 각시 인형 그, 그, 저, 하여튼 각시하고 신랑이 세, 이렇게, 이렇게 세, 인형이 있는데 그게 그 민원인이 들어오기만 하면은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뭐 이러면서 뭘 들어가게 아주 인사를 잘해요. 근데 제가 그 인사를 받으면서 어, 예, 예 하고 답례를 할까요? 그 인사를 받으면서 그래도 아, 내가 어, 이 시청에서 그래도 뭐 존중을 받고 있구나. 뭐 시청에 뭐 양복 입고 가면은 그래도 뭐 이렇게 이렇게 잘하고 작업복 입고 이렇게 가면은 뭐, 뭐, 막, 막 그런다 그러는 어떤 그런 걸 느낄 때도 조금 있긴 있어요. 아, 어쨌든 간에 근데 그 각시가 이런다 그래서 내가 진짜 아, 이 시청에서는 나를 정말 어, 존중해주고 있구나, 나를 이렇게 깍듯하게 맞아주고 있구나. 나 감동 먹을까요? 안 먹어요. 전혀 안 먹어요. 그 재밌게 만들었네. <laughs> 참, 그리고 그냥 픽 웃고 지나가요. 말아요. 우리 사람을 그냥 자유의지가 없이 그냥 순종하는 기계, 그냥 선행하고 구제하고 뭐, 뭐, 뭐 사랑하고 그러는 그런 기계처럼 이렇게 만들어놨으면은 아무도 감동을 안 먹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무도 영광스러움, 영광을 얻질 못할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거룩함이 드러나지 않을 거예요. 그럼 그냥 프로그램이니까, 그냥 로봇이니까. 그래서 우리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의 그 어떤 거룩하심, 그런 것을 내 자유의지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까지는 마음으로만 그 하나님을 기뻐하던 그러한 데서 이제는 내 온몸이, 이제 오전에 말했던 게 바로 그런 얘기인데 이 얘기가 길기 때문에 끊어서 이렇게 자꾸 나가는데, 전에는 내 고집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아우 그냥 어? 내 배고프거나 내 등 뭐 안 따시면은 그냥 뭐 꼼짝도 안 하거나 짜증내고 뭐 뭐 뭐 뭐 뭐 뭐 다 포기하고 그러는 여러 가지 엉망진창했던 그런 인생들이 이제는 내 몸도 내 속사람이 원하는 대로 잘 따르는 거예요. 잘 따르는 거예요. 기분 좋아서 하는 일은 피곤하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가끔 야간 작업을, 철야 작업을 한 번씩 했는데, 근데 제가 제 마음을 달래가지고 기쁜, 기쁜 마음으로 하니까 뭐 하루 이틀 조금 뭐, 뭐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어, 이 나이인데도 그래도 또 뭐 회복을 해요. 근데 만약에 그게 어, 내가 이게 이 나이에 이게 무슨 짓이고 이게 참 큰 꼬라지도 내 꼬라지도 참 개꼬라지다 막 이래가면서 막 푹푹푹 거리고 원망불평하고 했다면 나 아마 그 다음날 쓰러져가지고 응급실 갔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마음이 어떠하면은 몸도 그것을 따라줘요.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할 때 몸도 따라주는 게 이것이 이제 겉사람이 아까 하나의 밀알이 죽어져 가지고 많은 어떤 그 생명의 역사를 이뤄내는 것처럼 그런 상태예요. 그런 상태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랬을 적에 이제 그 사람을, 그 사람이 이제 그 하나님의 뜻과 잘 부합됐기 때문에 신약의 어, 디카이오스, 자꾸 발음이 어려워서 자꾸 잊어먹는데 신약의 의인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공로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믿음에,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지금 내가 육체 가운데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내가 그분과 그렇게 부합되어지는 것이 그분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시는 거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그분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는 거예요. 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의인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의인이신데 내가 의인이 아닐 수가 없어요. 내가 이제 거룩해요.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주장하고 계신 그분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나 이제 거룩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 그 정하신 자를 택하신 자, 정하신 자를 택하셨다, 택하신 자, 정하신 자를 택하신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시는 거는 그분이 주권적으로 하세요.
난 그분의 뜻에 그분을 기뻐하고, 그래서 이제 어 그분이 그분의 뜻에 내가 내 자유의지가 부합됐을 때 이제 그 신약의 의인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정리를 합니다. 어, 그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 은혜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다시는 우리가 이제 그 멸망에 들어가지 않고 영생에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은혜는 값없이 주어진 것이고 그 은혜가 어, 결국 나의 어떤 그 공로는 어떤 대가성 공로는 아니기 때문에 구약의 의인하고 신약의 의인은 엄격하게 방향성이 틀려진 겁니다.
아멘.
다시 한번 거듭한다면 어, 내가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는 것은 차디크라고 해서 구약의 의인의 방향이에요. 그거는 어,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어요. 결국 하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를 수가 없어요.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 대신에 이제는 내가 비록, 비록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백일하에 드러나서 다 공개적으로다가 다 그냥 냄새나고 부족한 것이 다 드러, 수치스럽게 드러났다고 하더라도 내 안에 그분이 온전하신 그분이 나를 주장하시기 때문에 나는 의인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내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내 안에서 그 전가되어진 그런 의인입니다.
아멘.
아멘.
아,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오늘도 어, 어떤 의인에 대한 것을 성경 쭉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어, 산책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멘.
마이크 받으시고 싶으신 분?